이거 공포의 공포의 감옥은 마크트레드잖아.
공포의 감옥 나오다.
엄마 들어와.
준혁아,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여긴가? 일단 실내로 실내로 들어가. 나 여기서 산성비 만나본 적 있거든? 근데 나 살았어.
음, 진짜?
나 여기서 산성비 만나본 적 있는데 살았어. 엄마 여기 층으로 올라가.
가자. 아빠는 어딨어?
아빠 어딨어요?
감, 감옥에 갇혔어.
감옥에 왜 갇히는데? 어디로 들어간대 감옥에 갇혀?
쭉 올라가자.
어, 비가 온다. 재해경보 지진입니다. 야외로 대피하시고 높은 건물을 멀리하세요. 오, 나가야 된대, 아들. 아들아, 아들아.
난 이미 망했어.
왜? 여기를 못 나가? 밖으로 이렇게 못 나가, 여기로? 나가, 엄마 여기 창문으로 나갔는데? 아들, 창문,
엄마 나 때문에 나 땜 때문에 안 돼. 나 땜.
창문으로 떨어져.
난 괜찮아.
그래, 너 알아서 피해, 그러면. 야, 밖에도 난리다, 지금. 막 문 부서지고 그러는데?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아니야.
지진이, 지, 준혁아, 지진이 나면은 개방된 곳에 있어야 돼. 실내 말고.
그러니까 개방된 곳에 있잖아.
그러니까 운동장 같은 그런 데 있어야 돼.
흔들린다. 엄마 나 지금 어 지금 런닝머신에 있어.
어,
런닝머신.
런닝머신? 왜, 뭐, 뭐, 버벅거리냐?
러, 어 런닝머신. 그리고 망한 곳.
망한 곳?
응. 그리고 나 곧 죽을 운명인 곳. 가.
왜?
탈출했네, 준혁이.
준혁이 에너지 조금밖에 없다.
어 근데 살아남았어.
살았다. 이제 끝이야, 이게?
예!
응.
와, 생존했다.
나 살아남았어. 아빠 자, 살아남았어요?
아빠도 살아남았어.
나도 살아남았다. 엄마도 살아남은 거 인증했어.
엄마도 살아남았다. 인증와 배지 획득했다.
나는 배지 두 개 획득했다.
와,
꼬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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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까리.
근데 준혁이 피가 없어.
<laughs>
또 감옥이다.
감옥에서 어떻게 해야지 살아남아?
컴퓨터 부서졌네. 공포 공포의 감옥 마크 트레드.
아들아, 어딨어?
나?
들어갔어 벌써?
아니, 피, 피가 없어가지고 캐릭터 재설정했더니 다시 없어졌어.
그래? 아빠 어딨는데?
나 혼자 살라고 도망가고 있어.
어디로? 안으로?
음.
나는 기둥 같은 데 있어.
아들아.
엄마도 사야 돼.
엄마, 아무 때나 엄마는 알아서 피한다 그러면.
난, 음, 차라리 내가 엄마 걸 해줄까.
음, 아니, 재경부 쓰나미에요.
쓰나미래! 높은 곳!
높은 곳으로! 높은 곳으로 빨리 가!
아빠 제일 높은 데 있어. 우와.
준혁아, 무조건 높이 올라가.
아니, 나는 이미, 나는 이미 죽었다니까.
아빠는 이미 높은 곳에 있지.
왜?
나는 피가, 피가 없어서 캐릭터 재설정했더니 안 가졌어.
아, 그럼 거기 있네, 지금.
어.
어,
나도 쓰나미 하고 싶어!
뭐야, 이거. 여기가 끝이야?
아빠는 이미 높은 곳에 있지.
이게 끝인데? 아니, 저 여기도 있다. 여기로 가자.
아빠!
준혁이가 엄마 핸드폰으로 하고 있대요.
죽었잖아! 죽었잖아!
너가 엄마 캐릭터 죽였어?
아니, 엄마가, 어, 엄마가 하고 있어서 죽었다고! 컨트롤 실력이 부족해서.
아빠는 살아남았지.
좋겠네, 살아남아서.
우와.
혼자서 막 도망치다니 뒤도 안 돌아보고.
엄마, 카메라 모드를 기본값
참, 인생은, 인생은 냉혹한 거야.
그래.
팔로우로 해야 되는데 엄마가 에픽으로 설정해놨어.
그건 또 뭐야?
봐봐.
에픽 팔로우는 또 뭐야?
그러면 봐봐.
응.
그래서 기본값 팔로우 에픽으로 하면은 잘 안, 잘 안 됐었는데
응.
기본값 팔로우로 하니까 부드럽게 움직여. 부드럽게.
아, 그렇구나. 고마워.
험난해질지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어디 있어?
아들아.
아빠! 엄마, 나 여기 있어. 아빠 어디 있는데?
차에 탔어.
차가 없어?
막혀서 안 가. 아빠는 차 탔지?
엄마 위로 올라와. 뭔가 불길한 느낌이 들어.
어딨는데? 준혁아.
있어요.
가자.
여기.
엄마 죽었어. <laughs> 준혁아, 엄마 바로, 바로 죽었어.
<laughs> 도망 다녀야 돼요!
어, 엄마 머리가 대머리가 됐어.
<laughs> 토네이도예요!
<laughs> 아들아, 엄마 차 탔어, 차.
아빠 죽었지?
아니?
이 차 어떻게 움직이노, 이거. 야, 움직이라. 차 겨우 탔더만 <laughs> 움직이지를 않노.
아빠 살아있네. 아빠 살아있네. 아빠 마 살아있네.
아빠는 살기 위해서 누워있어.
깔렸나 보다. 깔렸나 보다.
근데 가발 날라갔어.
엄마 머리 대머리 됐어. 어, 난리다. 엄마.
아빠 지금 도망치고 있지.
응.
엄마 완전히 지금 하늘 위로 솟구쳤어. 빙글빙글 돌고 있어. 아, 바다에 빠졌어.
아빠 죽었어?
아빠 가발 날라가서 대머리 됐어.
아빠 안녕?
엄마 봐봐요.
엄마.
대머리 됐어.
그래, 알고 있다. 나도 대머리 됐었다. 아들아, 어딨어?
나 토네이도에 가까이 있어!
아들.
가발이 곧 안 날라! 가발이 날라갔어.
우리 아들 어딨어?
그리고는 죽었어.
어, 너 거기 떨어졌어? 왜 떨어졌어? 거기에 왜 휩쓸렸어, 너?
도망가다가. 아빠 저기 있네. 아빠 저기 있네.
보여?
응, 보였어. 엄마 안녕?
살아남았어.
아,
내 혼자 살아남았네. 다 필요 없어. 나는 냉정하게 혼자 간다.
시끄러 진짜. 계속 혼자만 다니고.
가발이 안 생기고 있어. <laughs>
행복이 가득한 집?
행복.
아, 우리 집이네? 내 혼자 도망가야지.
엄마, 근데 장점이 있어.
아들 어딨어?
엄마 여기.
응, 가자.
엄마 여기 집 뒤로 와봐.
응.
행복이 가득하, 가득하니까.
아빠 집 뒤로 와요.
왜?
그러면 사다리가 있어요.
응.
그 사다리로 여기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맨 위 집으로.
맨 위에 올라갈 필요가 없다. 내가 보기에는 모래, 모래바람이다. 어.
아빠, 어, 피가 엄청 조금 남았어요.
응.
낙댐 때문에.
아, 엄마, 엄마.
봐봐요. 피가 진짜 조금 남았어요.
밀어줄게.
내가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왔어.
내가 들어왔어?
응. 나 피해 조금만 입어도 죽어.
응. 엄마도.
아빠는 아예 피가 없는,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응, 그래.
날아오는 물체들 조심하래. 엄마 지금 벽 구석에 몸 붙이고 있다. 아, 진짜 되게, 우와, 막 벽이 지금 날아가고 있는데? <laughs> 벽이, 벽돌이 부서지고 있어. 네오슈컴 일구칠팔 왔구만. 으아, 근데 우리, 어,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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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아, <laughs> 죽었어.
지금 아, 두 명이 죽었어.
아, 진짜. 뭘 해도 안 되냐.
아니, 응.
아, 나 진짜.
아니, 집이 무너질 것 같으면 집에서 나가야지, 왜?
아, 설마 그래도 내 쪽 벽이 안 무너질 줄 알았지.
준혁이 죽었어? 어, 아빠만 살아남았네.
아, 진짜 잽실하게 잘 살아남네. 네오슈컴 일구칠팔 매미했는데.
나 이제부터 아빠만 따라다닌다.
아, 가발, 가발이 없으니까 뽀대가 안 나죠.
아, 진짜 무슨 게임에 뽀대 찾고 있어.
어, 그래서 자살했어.
아, 뭔 소리야.
<laughs> 그리고 피가 없으면 자살하고 피 채우는 게 맞아. 또 행복이 가득한 집이네.
행복이 가득한 집.
자, 일단은 들어갔다가,
아빠 뒤에 사다리 있어요.
어,
와, 제일 먼저 도망친다. 저기. 아들아, 엄마도 아빠 따라갈래. 이리 와. 어서. 준혁 어딨어?
나? 엄마 따라가고 있어.
준혁아, 저 뒤로, 뒤로 와. 저 타 올라가.
응. 그러니까 엄마 위에 있는 사람 나라고. 저쪽 안에 들어갈 수 있어.
아, 이거 들어가지나?
안녕? <laughs> 들어갔어.
들어가죠?
응. 들어갔는데 못 나와.
<gasps>
갇혔어.
김준혁.
준혁이 갇혔어. 오, 쓰나미. 잘 왔다.
나도, 나도 올라갈 거야.
하하.
야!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여기? 야! 어떻게 올라갔어, 저길? 야!
머리 밟고 올라가야지.
아, 진짜?
어.
아, 빨리 내 밑으로 빨리 누가 온나?
누가 요 밑에 올라가려고 버둥거릴 때 위에 밟고 올라가야지.
빨리 올라와. <laughs> 아, 다 서로, 서로 올라가려고 난리다!
어, 떨어졌다.
아, 진짜!
<laughs> 엄마 떨어졌다.
아!
떨어 죽었지?
아!
아이가.
안 죽었다. 빨리 올라가. 어, 저, 저거, 저게. 야, 야.
쓰나미 온다.
아, 이, 야, 아, 어, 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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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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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로 떨어졌어.
엄마, 나 피.
죽었다.
일, 일 깎이고 죽었어.
와, 와,
진짜?
아니, 나 피 일도 안 까이고 살았어.
어예, 아빠는 깨끗다.
봐봐, 엄마.
우리끼리 살아남자.
와, 와, 죽었다.
<laughs> 아빠 저 살아남았어요.
어예. 엄마도 살아남았어.
와, 꼭대기에 있었는데 왜 무너지면서 낙, 와, 낙댐으로 죽었다.
나는 옆으로 떨어졌는데
잠깐 벌써 한 시간.
엄청 높은 그 물체가 나를 받쳐주면서.
아빠, 아빠, 아빠 내일 출근해야 되네. 이거 저 한 판만 더 하고 잘래, 아빠는.
엄마도 하고 자자. 우리도 자야 돼, 준혁아.
우리는 내일 쉬잖아.
와, 준혁이하고 엄마 살아남았네.
예, lovingsome 하고 dark forty
야, 야.
이야기 써볼게.
x.
자, 다음 판으로 우리의 어, 최고 생존자를 가리자.
스렐렐랄.
그래, 해보자.
응, 내가 이기겠어.
야, 내가 이길 거야. 공포의 감옥 어떻게 하냐?
내가 아빠를 따라다닐 거야.
어, 공포의 감옥?
너는 옷이라도 살아남게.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그냥 살아남는 거야.
왜 누가 뭘, 뭘 어떻게 하는데?
아빠 어딨어?
왜 간수가 막 때려?
어,
아니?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여기서? 어? 위로 올라가?
응? 응.
아빠 뭐해? 뭐일 것 같아요?
아빠, 어.
여기서 뭐 나오는데, 여기서?
안, 뭐, 아! 마주쳤다! 도망가자! 엄마 마주쳤다.
가자. 가자. 아들은 어디 갔지?
엄마 위로 올라간 것 같아.
<laughs> 다, 다 모였어, 여기에.
토네이도야.
부사지겠네, 집. 아,
엄마 밑으로 내려가.
가자. 아들. 어.
아빠 죽겠다.
아들아, 내려와. 내려왔어?
어.
아빠 죽었다. <laughs> 깔렸다, 아빠.
왜 나만 세상으로 산다고?
어, 아이가. 아이, 아깝네. 아, 어디로 가야 돼? 어, 나 죽었어! 어, 죽었어! 잠깐만. 어, 아, 아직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아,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어, 여기, 여기, 여기 숨어 있어야지. 준혁이는 살아있어?
응.
오, 오, 너무 여기 숨어 있을래.
토네이도 난리다. 어.
아빠 안녕.
아빠 하고 있어?
병아리 됐어 또.
<laughs> 병을 됐어!
어딘데? 안에 있어? 밖에 있어?
밖에.
밖에?
아슬아슬하게 살아남았어. <laughs> 아빠 또 병아.
머리가 빡빡이가 됐네.
<laughs>
엄마도 빡빡이다. 아!
엄마 안 죽었어.
살았어?
응, 엄마 살아.
어, 살았다, 살았다.
아, 이번 판 너무 쉬웠다.
맞아, 이번 판은 너무 쉬웠다.
그럼 한 판만 더 하자.
한 판만 더 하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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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마도 대머리 됐어. 우! 해안가 쉼터.
자, 결판을 내자.
이건 뭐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건 또? 이것도 뭐 토네이도 또 나오는 거야? 아들아, 너 저기 막 뛰어가고 있네. 아, 나도 가!
결판을 내자.
우리 아들, 내 머리, 내 머리가.
아빠 어딨어? 어딨냐고?
너희 아빠는 안 가르쳐 줄걸?
어디론가 가고 있어.
혼자 살아남으려고.
아빠 등대로 올라갔다.
가자. 다들 등대로 가고 있다, 지금. 아, 떨어졌어. 어, 아빠 내려간다. <laughs> 아, 떨어졌어.
아이, 위?
다 죽었다.
<laughs> 다 죽었다고?
자, 자기, 자기 죽었지.
야외로? 나 죽었어. 야외로 대피하시고 높은
준혁이 죽었지.
네.
건물을 멀리하세요.
올라가고 있는데 높은 건물 멀리 하래.
<laughs>
<laughs> 자, 그럼 뭐 다 죽었으니까 마지막 한 판 더.
이게 뭐야 이거? 와, 이거 뭐냐.
<laughs> 와, 그러니까 이게 먼저 판단하면 죽네. 아, 짜증나. 마지막으로 한 판 더. 아,
그러니까 뭐 어떤 재해가 올지 안 가르쳐주니까.
어.
두 명만 살아남았는데?
어, 저것도 아마 운일 거야.
아, 네 명. 네 명밖에 못 살아. 세 명 됐다.
와, 개판인데, 지금.
두 명밖에,
다, 무- 다 무너지고 난린데.
네, 네 명밖에 못 살아남았네.
여기서 그게 보여?
여기 보이잖아.
응, 사람 보이잖아.
한 사람 피 쓸려고 하고 있어.
그게 보여?
응.
응.
엄마 핸드폰으로 안 보이네.
네 명 살아남.
와, 네 명밖에 못 살아남았어.
자, 마지막. 진짜 마지막.
우리까지 살아남았으면.
아, 진짜 쟤가 랜덤으로 오니까 예상을 못 하겠네.
음.
야, 한 명 나갔다. 근데 이런 밤인데도 사람이 있다는 게 말이 안 된다.
스카이타워.
맨 꼭대기 올라가라.
그러게.
자,
아빠, 맨 꼭대기 올라가는 게 낫겠죠?
아니, 아빠 뒤통수를 많이 맞아서 안 올라가려고.
엄마 어딨어?
엄마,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자. 엄마도 올라가.
나는 안 올라가고 있어.
진짜? 밖에 있어?
응.
야, 준혁이 왜 내 머리 위에 있어?
<laughs>
와, 나도 타자. <laughs> 머리 위에서 뭐 하는데?
아니, 아니, 뭐, 이 상황, 이 뭐야, 이거.
<laughs>
아, 짜증나네.
준혁 엄청 편하겠네. 와, 아빠가 떨고 냈다. 니를, 니를 내 동생이 쳤어. 아, 진짜.
불이야. 건물 안에 있으면 된다, 그러면.
아, 대피하자, 준혁아.
<laughs>
준혁아, 어딨어?
건물에 불났어.
준혁아.
밖에 있길 잘했다.
그러니까, 섣불리 들어가면 도망 못 간다, 이거. 위에 올라갔다가 밑에서부터 불 나는데 도망 못 가는 거지, 뭐.
창문 없어?
또 뛰어내리면 낙뎀으로 죽는데, 뭐.
창문,
아, 여기는 그런 게 있지.
어.
그리고 창문 밖으로 못 나가.
건물 올라간 사람 다 죽었다. <laughs>
<laughs>
엄마 조심해. 불 타는 거 조심해.
이거 생각외로 재밌네.
그래?
어. 난 재밌는데, 랜덤으로.
음.
건물 쓰러진다, 건물 쓰러진다.
근데 이제, 어머, 준혁 조심해. 이게 다양하게 나왔으면 좋겠어.
길이 다 막혔다. 떨어지면 바다에 빠져서 죽어요.
불구경 재밌구만.
이 구경 재밌구만. 이제 가는 길이 생겼어. 휴.
어, 근처 갔다 피 빠졌어.
오, 안 가야지. 오, 어, 됐다. 다 살았다.
아니, 아니, 다 살아남으면 안 되잖아.
됐어.
어?
<laughs>
아니, 우승자를 정해야 되는데.
<laughs> 뭐야, 진짜.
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라스트.
와, 진짜. <laughs> 그렇게 일 등이 하고 싶나?
어, 결판이. 어, 서핑 천국. 자,
어, 이거 뭐야.
자.
여기 모래폭풍 다, 당했던 곳이거든? 모래폭풍?
승부다!
준혁아, 준혁아! 우리 아들 어딨어? 우리 아들. 어.
나 아빠 따라다니고 있어.
승부다!
에이,
야!
못 올라가노. 자, 자. 준혁아, 준혁아. 가만 좀 있어라. 이렇게 쫄랑쫄랑거리고 있노. 막 돌아다니고 있어.
승부다!
높은 건물 멀리에. 빨리, 빨리, 빨리 가.
죽었어.
밑으로 가, 밑으로, 밑으로.
죽었어.
어, 진짜? 아, 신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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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바깥에 있어, 바깥에. 어.
아빠 죽은 거 죽었다.
응.
저 죽었다, 이거.
준혁아, 우리 피하고 다니, 우리 피하자.
죽었다. 나도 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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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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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혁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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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죽었다니까.
준혁아. 엄마 살았어. 와, 엄마 살았, 죽었다. <laughs> 엄마도 죽었다.
핑가는 하루하고 엄마가 제일 많이 살았어.
맞아. 엄마 승리.
엄마 승리!
어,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
이미 꺼졌어!
안녕.